위에서부터 자르라 그랬지. 손님이면 상담했을 거 아니야. 길이 정해놓고 자르는 거야. 그냥 두상의 각도 90도, 두상각 90도로 그냥 자른다고 생각해. 그냥 모든 사람을 일단. 여기도 두상각 90도로 자른다고 생각해. 이렇게 놔두게. 대충 앞머리 길이는 이제 봐서 좀 길다 싶으면 이제 두상각 90도면 이거잖아. 낮춰서 지평면이랑 평행하게 두고 자른다고 생각해. 그건 조금 짧아졌지. 처음부터 짧게 자르지 마. 길면 또 자르면 되지만 짧으면 답이 없잖아. 또 여기도 자르고 계속해서 여기 지금 잘랐던 데니까 자를 게 없고 여기는 이제 튀어나온 얘네들만 자르면 되는 거지. 여기도 놓고 자르면 되고 여기도 놓고 자르고. 여기 보이지? 여기 움직여도 돼 너. 그렇게 안 서 있어도 된다. 여기도 자르고 내려놓고 여기도 살짝. 만약에 무겁다 싶으면은 들어서 한번 잘라주는 거야. 살짝만. 살짝만. 일단 이렇게 잘랐으면은 여기 다 잘랐잖아. 뒷머리. 여기도 그냥 두상각 90도로 자른다고 생각해. 이렇게. 항상 길면은 또 자를 수 있지만 짧으면은 답이 없다라고 생각하고 잘라. 요렇게 요렇게 잘랐지. 그러면 이제 옆머리 자르면 된다 그랬지. 섹션을 일단 여기 관자놀이 들어가 있는 부분에 타서 그냥 수평으로 이렇게 하나 타. 요렇게. 여기 이제 측두골이잖아. 측두골에서 그냥 약간 백까지 이렇게 타. 자, 스페어를 나갔어. 그러면은 일단 목표는 안 쫓겨나는 거잖아.
네.
이 몇 밀이야? 일단은 보통 6mm 아니면 9mm를 선호할 거야. 이렇게 끼면 돼. 그냥 위에서. 자, 봐봐. 그냥 나도 지금 안 껴봐가지고 이거를 이렇게 그냥 이렇게 끼면 되는 거지. 응. 됐어. 9mm야 이게.
어설프게 끼면 좀 의심할 것 같아서 끼는 연습 좀 하고.
아니야. 그럴 필요도 없어. 이 본데 가발이니까 구렛나루가 없지만 보통 구렛나루가 좀 있을 거 아니야. 그럼 잡고 그냥 우리가 커트 칠 때 이렇게 치고 이렇게 치잖아. 근데 그런 거 자르듯이 그냥 아래에서 위로 이렇게 자르면 돼. 이렇게. 지금 9mm야?
근데 이거를 두상 따라서 갈 필요 없이 그냥 이렇게 수평으로 쭉 올라간다고 생각하고 잘라. 이렇게. 그리고 여기서도 이제 이렇게 왔으니까 이렇게 가야겠지. 여기도 그냥 쭉 올라간다고 생각하고 이렇게 그냥 일단 올려서 쳐. 근데 안 잘리는 데가 있으니까 이렇게 여러 번 이렇게 왔다 갔다 하면서 다 잘라. 지금 잘랐는데도 한번 잘리는 소리가 나잖아. 안 잘린 데가 있으니까 또 잘리는 거야. 그러니까 이 여러 각도로 이렇게 잘라서 최대한 이제 안 잘리는 데가 없게끔 여기까지 일단 쳐. 이렇게. 금방 끝나지, 여기까지는. 그지? 여기 이걸 이제 내려놔. 내려놓고 짧게 잘리는 바리깡으로 요 라인이랑 여기 라인 자르는 거야. 앞으로 당겨와서 뭐 잘라도 되고 이렇게. 이거 사람 머리면은 이렇게 뒤로 가는 사람도 있고 앞으로 쏟아지는 사람도 있고 다양하게 있을 거란 말이야. 요걸 이렇게 앞으로 끌고 와서 이 라인에 맞춰서 이렇게 잘라. 그리고 구렛나루도 있으니까는 있을 거니까 약간 이렇게 자르면 돼. 끝선에서 다시 한번 올라가면서 이렇게 체크를 봐도 되고. 잘랐지? 그럼 또 여기 끝선에서부터 타고 이렇게 가는 거야. 이렇게. 그냥 이렇게 오려준다고 생각해. 그러면은 이제 반대쪽까지 다 자른 다음에 이제 이렇게 하는 거잖아. 그래서 이걸 빼. 뺐어. 그 다음에 이거를 0.8에 맞춰. 그리고 얘네를 딱 대면 잘린 데가 안 이 경계가 있을 거 아니야. 이 경계를 그냥 이렇게 맞춘다고 생각해. 이런 식으로. 빗을 대기 때문에 빗을 대고 자르면은 이 빗보다 더 짧아질 수는 없잖아. 그러니까 최소한의 길이는 확보가 될 거 아니야. 얘를 연결을 시키는 거야. 삐져나온 거를 이렇게 하나, 둘. 여기도 안 잘라도 돼. 그냥 이렇게 해서 안 잘라도 되니까 지나가. 여기는 다 잘랐으니까 안 잘라도 되지. 그리고 여기도 똑같이 이 라인 따라서 이렇게. 그리고 좀 긴 머리가 있으면은 이렇게 톡톡톡. 이거 확 치다가 나간다. 아예 자신 없으면 안 해도 돼. 안 하고 그냥 얘로 라인만 깨끗하게 따준다고 생각하면 돼. 이렇게. 그러면 지금 다 잘랐잖아. 왜 여기 상태가 되면 이 페이스 라인 여기 이제 울퉁불퉁하잖아. 요거를 singling으로 엄지 딱 대고 된 다음에 삐져나온 거를 쭉 밀면서 그냥 따라가는 거야.
거울이면은 이렇게 해놓고 거울을 딱 봐봐. 자, 거울 한번 봐봐. 거울 딱 보면, 아, 이렇게 안 봐도 되고, <laughs> 네가 거울을 보라고 이 자식아. <laughs> 카메라를 드는 게 아니라.
네.
<laughs> 보면 여기 약간 튀어나오지 않았냐? 손님이면 손님이 이렇게 앉아있을 거 아니야. 앉아있는 상태에서 여기가 튀어나온 게 보일 거야. 그러면은 나는 이제 많이 했으니까 이게 어딘지 알아. 근데 너는 이거를 여긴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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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모를 거야. 여기가 지금 튀어나왔거든? 그치? 여기 손으로 딱 잡아. 딱 가리켜. 그리고 내가 눈으로 직접 다시 한번 보는 거야. 그럼 여기야 지금. 여기가 지금 덜 잘려서 약간 튀어나와 보이는 거지. 그럼 여기를 가위로 이렇게 그냥 맞춰줘도 되고, 아니면 바리깡으로 잘라줘도 돼. 그래서 이게 튀어나온 게 완전히 뭐 깨끗하게 맞추면 좋겠지만, 뭐 그게 힘들다 싶으면 일단은 너무 이렇게 툭 튀어나와 보이는 부분은 없어야겠지. 요렇게 자르면 돼. 요런 식으로. 오케이? 여기까지 잘랐어. 그럼 뒤에도 똑같이 이제 양쪽을 다 이렇게 맞췄겠지. 그러면 이제 핀셋을 빼. 핀셋을 빼면, 빼고 여기서 분무를 한번 해. 분무한 것까지 내가 알려줘야 되니? 여기서 분무를 한번 싹 해. 요렇게. 그치? 그러면 이게 뭐야? 이게 지금 two block이야. 어? 근데 보통 이제 스페어를 구하는 샵인데 디자이너 스페어를 구한다. 그러면 좀 저가 샵일 확률이 높아. 그러니까 좀 이제 큰 기대치가 없어, 손님들도. 여기서 자, diagonal에 가깝게 이렇게 해서 이 끝선 지금 잘랐잖아. 여기 지금 안 잘렸지. 여기를 그냥 맞춰. 이렇게. 그리고 다시 또 diagonal로 약간 뒤로 가져온다는 생각으로 해서 또 이걸 맞춰. 그리고 얘는 또 약간 뒤로 가져온다는 느낌이 들게끔 한 다음에 맞춰. 그 다음에 다시 한번 여기를 들어서 튀어나온 걸 살짝 잘라. 다시 한번 들어서 튀어나온 걸 살짝 잘라. 살짝 잘라. 그리고 다시 이제 내려서 보는 거지. 요런 데가 길잖아. 요런 데 잡아가지고 살짝 잘라. 자르고 내려놓고 본 다음에 좀 길어 보이네? 또 한 번 더 자르면 돼. 그렇지. 이렇게 놓고. 그랬는데도 덥수룩하고 무거울 수 있잖아. 그럼 어떻게 해야 돼? 여기서 지금 저가샵에서 네가 머리를 자르는데, 저가샵이라는 표현이 좀 그렇지만은 자르는데 이걸 막 2, 30분씩 자르면은 쫓겨나. 10분 내로 잘라야 된단 말이야. 근데 머리를 말리고 자를 그럴 시간이 없어. 빨리빨리 잘라야 되니까. 얘 잡아. 그 다음에 하나, 둘, 셋. 놓고 아까처럼 세션 똑같이 떠서 끝에 하나, 둘, 셋. 여기 하나. 좀 무거워 보인다 싶으면은 한 두세 번 정도 치는 거지. 그런데도 치고 여기도 한 번, 하나 둘, 하나 둘, 내려놓고 하나 둘. 그러면 좀 많이 소프트해졌네. 그리고 나서 이런 거 좀 긴 거 있으면 틴닝으로 이렇게 그냥 잘라버려. 이렇게 여러 번 해가지고 소프트하게 끝을. 이걸 뭐 가위로 막 그렇게 다 자르고 그런 느낌 아니야. 스페어 나가는 건. 자르고. 여기서 손님 하듯이 자르는 거 아니야. 훨씬 빨리 잘라야 돼. 이렇게. 그러면 지금 이게 two block의 형태야. Two block의 형태. 이해가지? 그러면 이렇게 자른 다음에 샴푸를 해주는 샵이다. 그러면 샴푸를 해주고 말린 다음에 좀 무거운 데 있으면 한두 번 툭툭 자르면 돼. 셀프로 샴푸하는 데도 많아. 그럼 셀프로 샴푸를 하고 나와서 혼자 막 머리를 말려. 말린 다음에 네가 봤을 때 좀 덥수룩하다 싶은 데 있으면 잡아가지고 들어서 티닝으로 한두 번, 한두 번 이렇게 딱 하면은 되는 거지. 뭐 가르마를 탄다? 그럼 가르마 타면 되는 거고, 내린다? 내려놓으면 되는 거고, 더 짧게 한다? 그러면 여기 위에가 더 짧아지고 여기도 더 짧아지는데 여기는 비슷하겠지. 그러니까는 보통 9mm 정도를 쓰면은 이제 이 정도 길이가 나오고, 6mm는 조금 뭐 0.3mm니까 조금 더 짧은데, 9mm가 조금 이제 너무 9mm도 짧다 하면은 9mm를 끼고 얘를 2.0으로 돌리면 어떻게 되겠어? 1.1이 되겠지. 이렇게 해서 자르면 상대적으로 좀 더 길어지겠지. 이거를 이렇게 조절할 수가 있는 거 알지?
네네.
그렇게 자르면 돼. 자르고 뭐 제품 같은 거 발라줘야 되면은 뭐 왁스 같은 거 살짝 발라서 약간 모양 잡아주고, 막 쫄지 마. 그냥 괜찮으시죠? 하고 그냥 이해가지.
어떤 색인지 감이 안 잡혀요.
가보면 감이 잡힐 거야. 이렇게 자르면 돼. 자르고 이제 뭐 뚜껑 지는 데가 있다. 이런 데 지금 아까 안 잘라서 뚜껑 지잖아. 뚜껑 지는 거 있다. 그러면은 그냥 자르면 돼. 들어서 조금씩 이렇게 치고 이렇게 치고. 응? 그냥 빨리 하려고 노력할 필요도 없어. 그냥 이렇게만 하면 돼. 그리고 끝에 무겁다 싶으면은 한두 번만 이렇게 쳐. 자, 봐봐. 앞에서 보면은 이 정도면은 그냥 이제 전형적인 어린 친구들이 그냥 이렇게 하고 많이 다니잖아. 이 정도만 해주면은, 아, 선생님, 선생님 다음 주에 또 오실 수 있어요. 이렇게 된다고. 절대 경력을 오픈하지 마. <laughs> 이렇게 딱 해서 그냥 보내면 돼. 이런데 좀 무겁잖아. 이런 거 좀 틴닝을 한 번씩 쳐주고 되는 거고. 손 조심해야 돼. 네가 손을 자를 수가 있어. 네 손을. 피가 철철 나면 어떻게 돼? 심리적으로 위축이 돼. 그렇잖아. 손님 하다가 잘라서 피가 막 떨어지고 있으면 어떻게 해? 그럴 거 아니야. 그러니까는 심리적으로 위축이 되니까 내가 좀 조심스럽게 손 자를 때 뭐 잘하려고 하지도 말고 연습한 대로만. 오케이?
네.
화이팅.